안녕하세요. 골프캐스트티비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. 자, 오늘 스머프 컨셉입니다. 브랜드에서 원하는 착장인지 모르겠지만 아, 한여름이고 더워서 시원하게 파란색 파란색. 네, 아무튼 오늘 준비한 레슨은 드라이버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드라이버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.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건 세 시, 열두 시, 세 시, 열두 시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세 시, 열두 시가 어떤 것이냐? 열두 시는 양발 가운데 스탠스 중앙, 중앙이 열두 시예요. 공은 열두 시보다 약간 앞쪽에 있고요. 세 시는 이렇게 제 오른쪽 라인, 오른쪽 오른발 라인, 여기가 세 시입니다. 자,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 전환할 때 공 쪽으로 덤비면 엎어치는 동작이 나오고 어, 공의 구질, 비거리 다 잃어버리게 되죠. 백스윙 때 클럽이 올바로 내려오는 방향은 열두 시, 세 시, 세 시 방향으로 적극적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펼쳐줘야 됩니다. 오른쪽에서 클럽을 이렇게 세 시 방향에서 클럽을 던져줘야지, 여기서 일을 해야지 세 시, 열두 시, 여기 아홉 시죠. 아홉 시가 편해져요. 오후 세 시에 일해야지 아홉 시에 굉장히 편안해집니다. 왜냐하면 팔로우 동작은 다운스윙에 대한 결과물로 나오는 거거든요. 여기를 굳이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. 드라이브를 잘 치기 위해선 백스윙 top에서 세 시 방향으로 클럽을 잘 내려줘야 합니다. 이렇게 하면 캐스팅 되는 거 아니냐고요? 캐스팅 절대 아닙니다. 제가 몸을 쓰지 않고 팔만 내렸으니까 그런 동작이 나오는데 공을 치면서는 몸이 자연스럽게 움직이잖아요. 캐스팅이 아니고 올바른 다운스윙의 길이니까 꼭 기억해서 세 시에다가 클럽을 던져 주셔야 돼요. 클럽이 잘 내려오는 길은 세 시, 열두 시는 어떤 의미냐? 공 쪽으로 덤비지 않고 열두 시에서 클럽을 던져요. 열두 시에 끝나는 거예요. 세 시에 일을 하고요. 열두 시에 내 모든 일을 끝난, 어휴 뭐야. <laughs> 끝난다. 공 쪽으로 가지 않고 열두 시에서 릴리스를 해줘야지 여러분들 슬라이스 교정이 되고요. 비거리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. 세 시로 내리고 열두 시에서 릴리스. 그러면 자연스럽게 임팩트가 나와요. 임팩트는 릴리스의 과정 중에 나오는 거죠. 열두 시에서 릴리스를 해줘야지 여러분들 더, 더 좋은 드라이버, 드라이버를 아주 쉽게 칠 수가 있습니다. 세 시에서 내리고 열두 시에서 릴리스. 아주 쉽게 드라이버를 치는 방법이에요. 이렇게 꼭 연습해보세요. 기억해야 될 건 세 시에서 일하고 열두 시에서 릴리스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박대성 프로 채널 검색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. 자, 지금까지 골프캐스트티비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. 세 시, 열두 시.